현대전에서 높은 성능의 공격헬기는 지상전의 제왕이며 같은 육상 병기에선 천적 따윈 존재하지 않습니다. 사실상 수류탄을 비처럼 퍼붓는 공격헬기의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 앞에서 적 보병이나 장갑차 따윈 낙엽처럼 쓸려나갈 뿐인데요. 심지어 지상전의 왕자인 전차조차 공격헬기에겐 탐스러운 먹잇감에 불과하며 애초에 공격헬기의 탄생 배경이자 존재 이유는 바로 전차를 사냥하기 위해서입니다. 현재 공격헬기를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미국과 유럽, 러시아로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 다른 국가들은 개발 난이도가 낮은 수송헬기도 개발하기 어려운데요. 그런데 이천십팔 년 마침내 한국형 공격헬기 엘에이에이치가 개발되었습니다. 엘에이에이치는 예산으로 일조 이천억 가량을 투입하여 이백십사 대를 양산할 계획이며 소형 무장헬기인 오백 엠디와 중형 공격헬기인 코브라를 전량 대체할 예정입니다. 엘에이에이치는 소형 헬기라고 저평가받지만 의외로 체급에서 중형 공격헬기인 코브라를 훨씬 능가하며 대형 공격헬기인 아파치에 근접합니다. 또한 엘에이에이치는 아파치를 전설적인 전차킬러로 만들어준 헬파이어의 한국형인 천검 대전차 미사일 네 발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거기다 밀집도가 높은 북한의 방공망에 대비해 여러 신기술을 탑재하여 기동성과 생존성도 매우 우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엘에이에이치는 종합적인 성능에선 아파치에게 열세지만 처음 개발한 것 치곤 기대 이상으로 뛰어난 걸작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엘에이에이치의 개발이 순조롭게 진행되자 탄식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엘에이에이치가 개발되면서 북한군의 계획이 완전히 산산조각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국이 엘에이에이치를 개발하자 북한에서 난리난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현재 한국과 북한의 군사력 격차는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벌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북한군의 유일한 전략, 아니 최후의 발악은 바로 제파식 전술인데요. 대한민국의 수도이자 심장인 서울은 휴전선과의 거리가 오십 킬로미터도 채 되지 않습니다. 북한군은 우선 휴전선 인근에 주둔하는 수십만 명의 보병을 고기 방패로 내세워 한국군이 구축한 방어 전선의 전력을 최대한 소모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북한군은 사천 대가량의 모든 전차를 끌어모아 기계화 사단을 편성한 뒤 속전속결로 휴전선을 돌파하여 파주와 의정부, 철원 등의 돌파구를 확보합니다. 이후 어떻게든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을 점령하면 미국과 협상을 진행하거나 적화 통일을 위한 최후의 결전을 치른다는 것이 북한에서 주장하는 제파식 전술입니다. 그러나 이는 한국 육군이 현존 최강의 공격헬기 아파치를 도입한 것은 물론 한국형 전차킬러인 엘에이에이치를 개발하면서 가볍게 파해되었습니다. 사실상 북한군이 공격헬기를 저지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투기가 공대공 미사일로 격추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세계 팔 위의 막강한 전력을 보유한 한국 공군과는 달리 구형 미그 이십구 사십 대가 전부인 북한 공군은 상대가 되질 않습니다. 압도적인 전력 차이로 한국 공군이 한반도 전역에 제공권을 장악한 상황에서 아무리 기갑 전력이 많아봤자 공격 헬기에겐 탐스러운 먹잇감에 불과한데요.
애초에 호랑이에게 양이 몇 마리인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물론 서른여섯 대의 아파치로 사천 대가량의 전차를 모두 사냥하기에는 시간이 지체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백 대가량의 엘에이에이치가 가세하면 얘기는 달라집니다. 엘에이에이치가 네 발을 탑재하는 천검 대전차 미사일은 헬파이어와 동급이기 때문에 엠 원 에이 투와 케이 투 흑표, 레오파드 투 에이 세븐을 제외한 모든 전차의 격파가 가능합니다. 하물며 생산된 지 오십 년이 훌쩍 넘은 북한의 구형 전차들에겐 과분할 정도이며 진지하게 미사일 값이 더 비쌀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쨌든 엘에이에이치는 대당 천검 대전차 미사일을 네 발씩 탑재하기 때문에 한 번 출격할 때마다 북한 기갑 전력의 이십오 퍼센트를 격파할 수 있습니다. 설령 북한군이 엘에이에이치의 포화를 힘겹게 돌파하며 진격해도 그들의 진짜 상대인 아시아 최강의 군단 제칠 기동 군단과 마주치면 어떤 대참사가 벌어질지 쉽게 예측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한국군의 북진 시에도 엘에이에이치는 엄청난 활약을 펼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북한 지역의 제공권을 장악한 한미연합군의 폭격으로 북한이 자랑하는 케이엔 공육 같은 지대공 미사일은 진작에 파괴되었을 텐데요. 당연히 알피지 세븐 같은 구형 미사일은 털끝도 스칠 수 없습니다. 그렇게 북한으로 올라간 엘에이에이치는 험난한 산악지대에서 게릴라 전술을 펼치는 북한군의 잔존 병력을 사냥할 것입니다. 이는 보병을 투입하는 것보다 인명피해를 줄이고 훨씬 신속하게 적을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엘에이에이치의 개발은 아파치 추가 도입과 더불어 북한군에겐 사형 선고나 다름없는데요. 한국 육군의 공격 헬기 전력 덕분에 엄청난 물량을 자랑하는 북한 육군은 완전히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은 엘에이에이치를 개발하면서 세계에서 몇 안되는 공격 헬기 개발국 반열에 올라섰습니다. 한국군의 엘에이에이치 개발은 휴전